안녕하세요, 코인튜브입니다. 폴카스타터를 참여하는 방법 그냥 간단하게 심플하게 뭐 자세하지 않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세하게는 몰라요. 저도 안 해봤어. 지금 이게 보면 밑에 있는 코인들은 이미 참여가 끝난 코인들이거든요. 퍼블릭으로 판매를 한 거죠. 퍼블릭 플러스 프라이빗. 그러면 이렇게 판매를 하게 되면 코인을 얘네들이 정해줘요. 언제 팔 수 있다. 근데 제가 어제 보니까 크레 네트워크였나? 얘네들은 이 둘 중에 하나였던 것 같은데, 크레 아니면 카타나 뭐 1년 뒤에 팔 수 있다 이렇게 써놨던 것 같은데 진짜 확실한 건지 모르겠고, 1년 뒤에 파는 거면 제가 절대 입찰을 하지 않죠. 네, 상황 보고 진짜 1년 뒤에 파는 거면 입찰 안 할 겁니다. 네, 어쨌든 어떻게 하냐면 쉬워요. 그냥 메타마스크 아시죠? 메타마스크 지갑 보시면 여기 메타마스크 지갑이잖아요. 이 여우 모양 메타마스크 지갑을 가입하시고 여기다가 이더리움을 보냅니다. 이더리움을 보내놓고 폴즈를, 근데 그 전에 폴즈를 사야 돼요. 폴즈를 검색해 보세요. 이거를 코인마켓캡이나 어디 코인게코에 검색을 해보면 POLS라는 코인이 있어요. 폴즈 코인. 이거를 3,000개를 사놓으셔야 됩니다. 3,000개면은 하나로 얼마냐면 거의 뭐 1,200만원어치가 될 거예요. 아마 1,200만원. 왜냐면 폴즈 코인 하나가 4,300원인가? 뭐 한 이 정도 했었어요. 4,300원 정도 하니까 3,000개면 4, 32, 네, 1,200만원 정도가 있어야, 네, 1,200만원 조금 넘게 있어야 되죠. 1,200만원 조금 넘게 있어야 폴즈코인 3,000개를 사놓을 수 있습니다. 그럼 3,000개를 사놓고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지갑에, 이 메타마스크 지갑에 3,000개 들고 있으시면 돼요. 어딨냐? 난 3,000개 있는데 지금 여기 토큰 추가를 안 해놔가지고 폴즈가 없죠? 네, 지금 폴즈가 안 보이는데 여기 토큰 추가해서 폴즈 어드레스를 입력하면 폴즈가 추가가 됩니다. 네, 근데 저는 아직 안 해놨어요. 다른 컴퓨터에 해놔가지고. 네, 어쨌든 3,000개를 사놓고 7일간 존버를 합니다. 7일간. 7일이 지나면 여기에 참여할 수 있는 권한이 생겨요. 프라이빗 여기 보이시죠? 프라이빗에 참여를 할 수가 있어요. 보면은 밑에 보시면 퍼블릭도 있어요. 퍼블릭 어딨냐? 프라이빗이 있고 여기 퍼블릭 안 보이네. 아, 여기 있네. 퍼블릭이 있고 폴즈가 있거든요. 폴즈는 3,000개 들고 있는 사람만 참여할 수 있고, 퍼블릭은 화이트 리스트에 들어가면 아무나 참여할 수 있다. 화이트 리스트는 뭐냐? 그냥 말 그대로 좀 블랙리스트가 있으면 화이트리스트가 있는 거죠. 반대로 블랙리스트는 이제 참여 불가잖아요. 이 사람은 안 돼. 근데 화이트리스트는 이 사람만 돼. 이런 뜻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화이트리스트를 어떻게 참여를 하냐. 코인마다 다 틀려요. 조건이. 뭐 트윗을 해라. 트위터 가서 이렇게 글을 써라. 뭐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라. 아니면은 또 뭐가 있을까? 네. 아무튼 여러 가지 조건이 있어요. 뭐 어플리케이션 지원서를 작성해라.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다 작성을 해서 통과가 되면 이 참여할 수 있는 화이트리스트에 당첨이 돼야 돼요. 네, 어쨌든 당첨이 되면 참여를 할 수가 있고요. 당첨이 안 되면 내가 사고 싶어도 못 사요. 근데 당첨이 안 됐어도 이 폴즈 뭐 그 뭐라 해야 되지? 폴즈에 당첨이 안 되더라도 퍼블릭 기회가 있어요. public whitelist에만 들어가면 퍼블릭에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폴즈 조건이 안 되더라도 화이트리스트 신청하고 퍼블릭에 들어가서 참여를 하게 되면 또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뭐 기회는 평등한 것 같아요. 지금 보면 가장 최근 거 보면 1 이더당 5181개 피몬, 가격이 동일한 거죠. 피몬 가격이 한 420원, 이더가 220만원일 때 기준으로 420원이었는데 조건이 동일하네요. 퍼블릭과 폴즈가. 그리고 여기 참여자 와 85명, 93명. 네, 이게 폴즈가 폴카몬이 가격이 거의 뭐 100배 이상 올랐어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 140배인가 올랐거든요. 여기 세일한 것보다. 근데 전 세계에서 몇천 명이 신청을 할 텐데 그 중에 90명, 85명만 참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참여가 어렵죠. 다른 것들은 보면 300명, 500명, 이렇게 300명 참여 기회를 주는데 폴카몬은 85명밖에 주지 않았네요. 네, 이렇게 아무튼 이렇게 해서 참여를 하면 되고, 참여 일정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얘네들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가면 여기에 정보들이 떠요. 그러면은 얘네들의 그 뭐지? 홈페이지나 아니면 여기 써 있잖아요. 여기 아니구나. 네. 홈페이지나 이런 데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한번 눌러볼게요. 아무거나 눌러볼게요. 이게 카타나. 그럼 바로 홈페이지에 들어가지죠. 네. 이거는 아직 종료가 안 됐기 때문에 홈페이지 들어가죠. 그럼 이 홈페이지 들어가서 여기 써있죠. Apply for whitelist. Whitelist 신청하시면 얘네들이 여러가지 조건을 알려줍니다. 그러면은 이런 정보들을 어디서 얻냐? 이게 미디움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 보면 이게 그 캐릭터거든요. 아, 로고거든요. 미디움 로고. 미디움이라는 게 요즘에 네이버 블로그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모든 코인들은 대부분 미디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디움. 그러면은 이 미디움 사이트에 들어가서 영어로 되어 있는 글을 그냥 번역기 눌러가지고 여기 위에 번역 보이시죠? 이 번역 누르거나 아니면 오른쪽 키 누르면은 여기 한국어로 번역하는 기능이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한국어로 번역. 네, 이거를 클릭하시면은 글을 읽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텔레그램이나 뭐 트위터 이런 것, 이런 페이스북 이런 데 들어가서 얘네들이 주는 정보를 다 읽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네, 무슨 코인인지, 이게 언제 상장하는지, 몇 시에 상장하는지, 몇 시에 팬케이크스왑에 상장하는지, 몇 시에 유니스왑에 상장하는지 이런 것들을 때가 되면 알려줘요. 처음부터 알려주는 거 아니고 때가 되면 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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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주더라고요. 저 이거 공부하는데 며칠 걸렸거든요. 왜냐면 직접 하면서 느낀 거예요. 처음에는 이게 뭔가 하고 막 되게 헷갈렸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알겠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어쨌든 폴카스타터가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 만약에 이게 보통 제가 보니까 새벽 12시에 많이 하더라고요. 우리 한국 시간으로요. 한국 12시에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UTC 뭐 3시, 3pm에 많이 하더라고요. 다 그런 건 아닌데 아무튼 그러면 이게 한국에 12시에요. 자정 00시, 새벽 12시. 네, 이때쯤 많이 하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여기 들어가면 나중에 여기는 지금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왜냐면 아직 시작 안 해서 누르면 이것도 또 홈페이지 들어갔구나. 네, 홈페이지가 아니라 여기 누르면 어떤 페이지가 떠요. 그 페이지에서 저걸 누르면 돼요. 조인이라는 이제 클릭하는 게 있는데 그거 누르고 참여하면 돼요. 근데 문제는 조심해야 되는 게 한 가지 있어요. 폴카, 이게 뭐냐, 폴카 여기 제목 보이시죠? 폴카 제목이 아니라 저기 들어간 주소, 웹사이트 주소 starter.com입니다. 이거 진짜 인터넷 잘 찾아보시고 들어가세요. 아니 그냥 이걸 외우시고 치고 들어가셔도 되고요. 왜냐면 폴카스타터 뭐 SC, 뭐 CC, IO 뭐 별의별 희한한 사기 사이트를 많아요. 똑같이 생겼어요. 완전 100% 똑같이 만들어 놓고 클릭해서 이더를 집어넣게 만들어요. 지갑 연결도 똑같아요. 이더를 집어넣는 순간 모든 걸 날리는 겁니다. 네. 당신의 이더는 다른 사람 지갑에 그냥 쏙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 진짜 조심하시고, 네. 아무튼 뭐 폴카스타터, 나는 10배, 20배 수익을 업비트가 아니라 100배, 10배에서 100배 수익을 한번 운에 맡겨 보겠다. 로또, 확률 높은 로또, 확률이 높죠. 로또가 로또보다는. 네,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로또에 비하면. 한번 100배 수익, 뭐 20배 수익 또는 뭐 10배 수익 한번 노려보겠다. 이런 분들은 한 1200만원 예치해 놓고 여기에 화이트리스트가 되셔서 참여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리진 않고 그냥 썰로 대략적인 거, 제가 경험한 거, 제가 배운 것들을 그냥 이렇게 공유 드려요. 사실 이거 알려드리기 싫어요. 왜냐면 너도 나도 참여하면 저의 경쟁자밖에 안 돼요. 저도 이거 아직 한 번도 안 했거든요. 제가 이거 해서 당첨이 되면 1만 불, 3만 불 벌면 진짜 인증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제가 벌었다는 거를. 그때는 당첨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또 한번 후기를 남길 수 있겠죠. 네, 그런 날이 오기를 기원하면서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